K방산이 미국 독일을 이겼다고요? 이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 보면 후회합니다. 진짜예요. 지금 구독 안 하면 나중에 벤츠 못 삼. 한국 전차가 독일 레오파르트, 미국 에이브람스 이겼다고요? 설마요. 세계 3대 전차 이미지 슬라이드. K2는 물음표 처리. 전 세계가 줄 서서 주문한다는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이죠? 폴란드, 슬로바키아, 인도 국기 등장하며 계약 이미지. K2 전차, K9 자주포가 왜 이렇게 인기 많은 걸까요? K방산은 단순한 무기 수출이 아닙니다. 스마트 방산, 가성비의 성능까지 챙긴 전쟁도 AI 시대랍니다. 심지어 미국, 독일보다도 싸고 빠르고 튼튼하대요. 실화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이 지금 10조 넘는 계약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기술이 세계를 지킨다니 괜히 뭉클하네요. 국뽕 아니고 팩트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기술력 진짜 자부심입니다. 좋아요 누르면 K 전차처럼 멈추지 않는 성공 가자. 구독은 필수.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